비트에서 온장, 이쪽에서 온장.
응. 응.
됐지?
뭐요?
이 천장에서 12cm.
어. 아, 여기 매도시 맞추고, 뭐요, 이건 그럼.
여기가 매도시 맞추고 이거는 그냥 한 장으로 했지.
뭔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서 온장이니까 매도시 맞추고 여기는 그냥 한 장.
응. 응, 응. 아, 그거 한 장으로?
밥 두꺼운 경우가 있어. 그럼 매도시 맞추고.
아, 밥 두꺼울 때만?
젠다이 두께 10점.
응.
두꺼우면은 줄이고
응.
5mm, 1cm까지 왔다 갔다 해도 돼.
응.
뭐 특별히 이건 없고. 이 상부 47cm.
응. 47? 어.
됐지? 천장은 또
밑에서 양쪽으로 나눈 거고, 이쪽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안쪽에서 온장 친 거고.
여기 이게 800이거든?
응.
대충?
어.
밥 두꺼우면 저거 해 그냥.
알았어.
나다미로 해 그냥. 뭐 원룸인데 뭐.
알았어.
여기 뭐 구멍 크게 파도 되고 네모나니까.
응.
또 사충 뭐 할 때, 그지?
응.
알겠지?
응. 사춘 뭐 적당히 하면 되잖아.
밥만 많이 뜨고 여기만 해주면 될 것 같아. 여기만 해주면 뭐 여기 밥만 적당히 많이 뜨면.
응. 됐어.
바닥이 10cm는 나와, 아니 8cm 나오래.
최대한 밑으로는 해야겠네.
근데
저긴 턱은 없어? 없네?
없어.
응.
원룸이니까. 그리고 여기 끝나면은 이 파지 길쭉한 거 모아놨다 역한 창문 덮고 이런 거.
그럴까?
여기가 온장인데 창문이 딱 온장발이라.
응. 어, 온장으로 한 거야?
근데 그래갖고 근데 여기 잘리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1, 2cm.
응.
여기서 온장.
응. 알았어.
여기도 높은 젠다이는 47, 여기는 37.
알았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선풍기도
야, 이거 진짜 찬바람 나온다?
21세기잖아. 누가 요즘 선풍기를 틀고 다니냐?
야, 씨, 나와봐. 이거 언제부터 틀었어?
아, 며칠 됐는데. 야, 창규는 집진기 있잖아.
응. 응.
그거 어떻게 써가지고 딱 뺀다 그러던데. 그러면 시원하대. 이게 앞에만 깔짝대거든.
바람을 뺀대?
그러니까 바람을 멀리 보내는 거지. 얘가 그냥 앞에서만 좀 그러니까.
응. 야, 씨. 얼마나? 40만 원?
40만 원, 싼 거는 30만 원 정도 하겠지.
나는 못 사겠다. 와, 씨. 핀 오랜만에 본다, 핀.
이런 거 쓰니까 이 레이저 라인 맞춰갖고 원장 찢어지고 원장 가잖아.
응. 응. 응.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되잖아.
응.
두께가 양쪽으로 몇 센치씩 나오잖아.
응. 어.
그럼 이제 얘를 붙이고 얘를 붙였으면 얘를 일전을 먹어야지.
그러니까 원장에서 일전 먹게 붙이라는 거 아니에요? 타일에서. 응.
솔직히 안 먹어도 상관없어. 그냥 바닥 나남이 뭐 이거 한 장 찔러 쓰는데, 이게 아파트 하던 사람들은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
응. 응. 알았어.
우리 그 보훈에서 그렇고.
아, 그래?
그 L자니까 이거 만약에 한 장 하고 여기 샤워부스 하면은 바닥이 이제 무시가 되잖아.
응. 응. 응.
근데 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 이런 거의 원룸 이런 거만 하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하는데 굳이 가릴 필요가 없잖아, 일자.
그지, 그지. 알았어. 그치. 일전 잘라내지 말고 일전을 빼서 매도시 맞추라는 거 아니야?
그거 얘를 그냥,
응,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날릴로 하기로 했는데 이거 엄한 짓만 하고 있어. 미안하다. 봐요? 이게 어떻게 지금 레이저 실을 내린 거냐면, 여기 이 면을 붙여야 되잖아요. 제일 큰 면을 붙여야 되는데, 이 레이저 이거 일자로 이쪽 면하고 이쪽 면하고 밥이 좋게 해서 내렸어요. 내렸는데 여기 문틀이 지금 너무 벽에 붙어가지고 문틀에 살짝 뺄 거예요. 뺄 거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 표시가 어디 있냐면, 여기다가 지금 내가 표시를 사인펜 표시를 해놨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쪽 붙였을 때 한 820 정도 되게, 820 정도, 여기가 기준이 800이니까 820 하면 2전 정도 하면 붙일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800을 한 거고, 레이저를 저기 이렇게 사방으로 저쪽 맞추고 이쪽 맞추고 여기 점에 맞추면 편한데, 그렇게까지 맞추려면 레이저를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저기 여기 기준 맞추고, 응? 그 다음에 레이저 불핀 여기 써 있으면 여기서 기준을 잡는 거예요. 여기 점하고 몇 센치가 떨어져 있나. 여기 조금 2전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2전 정도가 지나야지 이게 맞는 거예요. 매도시가. 여기에서 2전을 빼는 거예요. 2전. 봐요. 이 V 표시한 데가 2전을 뺀 거예요. 그러면 레이저 선은 안 맞지만 맞는 거예요. 이 V 표시가 2전 뺐으니까 밖으로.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V 표시, 여기 레이저보다 2전이 튀어나와야 되면 여기 두께가 3전 정도 되겠죠? 그럼 3전 정도 빼가지고 붙이고 코너비드를 끼잖아요. 그럼 여기가 4전이 되는 거예요. 4전. 그죠? 그럼 벽이 되게 두껍죠? 두꺼운 거 뭐 어쩌겠어요. 두껍게 붙여야지. 그러니까 기둥은 뭐 두꺼운 데는 두껍게 붙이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게 해서 붙인 다음에 꼼꼼히를 끼워서 붙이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타일을 맞춰서 붙인 다음에 이 타일보다 여기 1전을 더 빼서 붙이라 소리예요. 그래야 가내가 맞는 거예요. 가내가 맞고 여기는 온장에서 1전이 잘리는 거예요. 밑에 매도시 할 때는 그런 거고, 여기서는 안쪽에서 온장 치면 되니까 이렇게 안쪽에서 온장 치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누고, 여기 기준 있죠? 이 사인펜에서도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를 붙인 다음에 줄자질을 해서 900 정도 표시를 해가지고 맞춰서 붙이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재보는 거예요. 이 벽에서 여기까지. 다음은 43.7? 그럼 여기에도 43.7 정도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뭐예요? 45잖아요. 그러면 이쪽을 더 빼야겠죠? 각을 이쪽으로 틀어야 되니까. 43.7이 나오게. 지금 43.7이 아니면 44.2잖아요. 조금만 더 틀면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43이네. 너무 많이 쓴 거예요, 이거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맞춰서 붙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쪽 귀 맞추고 이쪽 보고, 그 대신 여기 사이즈 재고 여기 43.7, 43.5 나왔죠? 그럼 여기서 43.5 그렇게 벽에다 대고 43.5 하면 지금 저게 가내가 기역자 정확하게 맞춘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가내가 기역자 정확하게. 이제 맞은편 벽을 붙였잖아요. 그죠? 아까 가내를 정확히 보고 붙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볼 건 뭐냐면 이쪽 벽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이쪽 벽에 볼 게 뭐냐면 저 폭, 이 폭 맞추려면 이렇게 타일 한 장 놓고, 여기가 지금 76cm예요. 여기까지 길이가 76cm.
그냥 76cm 이렇게 그냥 놓고 여기다 딱 놔가지고 레이저 핀 여기다 맞추면 이게 저쪽도 기역다가 맞았겠죠. 네? 가내가 맞았을 거란 말이에요. 가내가 맞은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이쪽 길이를 알아야 되잖아요. 이쪽 폭 나오는 길이를. 근데 이제 여기를 가내를 정확히 봤기 때문에 이쪽 사이즈를 그대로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시작을 하면 되고, 지금 오늘 첫날인데 왜 이렇게 바닥이 지저분하냐면 그 사람이 실수를 할 때도 있잖아요. 이쪽에서 온장 시작인데 이쪽에서 온장 시작을 해가지고 이 두 줄을 다 뜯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닥이 지저분한 거고, 그러니까 첫날 할 때 이게 천천히 그냥 살살 해야지 그냥 막 하면은 이렇게 이런 경우가 생겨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쪽 한 파 그대로 이 길이대로 시작을 해서 이쪽 나오는 대로 하고서 코너베드 끼고 붙이면 될 거예요. 자, 이건 어떻게 하는 실을 내렸냐면 이쪽 벽은 C기를 내려서 했어야 됐는데 이 면이 너무 얇게 나와가지고 살짝 앞으로 뺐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이즈 이 벽하고 이 벽하고 사이즈가 한 5mm 그 정도 더 차이 나고, 이 벽을 붙인 다음에 이제 여기 마감할 때 이제 이쪽에서 온장을 붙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온장 이게 공중부양을 시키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두꺼워요, 벽이. 그래서 공중부양 시키는 거 포기하고 이 사이프 여기에서부터 저기 길이 재가지고 여기서 온장 시작하는 걸로 한 파 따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이따가 여기 마지막에 온장 붙일 때 온장에서 일전 튀어나오게 붙이는 거 이따가 그거 다시 보여줄 거고, 이렇게 수평 따서 이거 똑같이 이렇게 하고, 네? 이 벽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붙인 다음에 젠다이 실 내리는 거 보여줄게요. 이거는 아까 계속 얘기했던 거, 여기 온장인데 일전을 빼는 거예요. 이 꼼꼼히 두께 때문에 매도시 맞추려고. 매도시가 뭔지는 알죠? 벽 매지하고 바닥 매지하고 맞는 걸 매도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타일 두께 일전 뺐죠? 여기 끝에 맞추고 코너베드 끝에 맞추고. 그래서 이게 원래 벽이 얇으면 여기 먼저 붙이고 내리는 게 편한데 이게 벽이 워낙에 지금 두꺼워가지고 공중부양하기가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레이저로 봐가지고 밑에서부터 고역 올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타일 재질에 따라서 이게 척칸이라 밥이 많이 먹고 덜 먹고 그거를 따져야 되는데 타일이 다 똑같이 2.5 해야지 다 좋은 게 아니고 이거 같은 재질은 물을 너무 잘 빨아요, 타일 자체가. 그래가지고 밥을 얇게 뜨면은 고생을 해요. 이쪽 벽에서 처음 얇게 떠가지고 고생 엄청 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 두껍게 했는데, 이게 특징이 뭐냐면 또 두꺼운 데는 또 두껍게 잘 붙는 게 아니고, 아무튼 이건 딱 적당한 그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정도의 두께를 잘 맞춰서 해야 돼요. 이게 또 재질이 어떤 거는 또 두꺼운 데에 잘 붙는 재질이 있고 얇은 데에 또 더 잘 붙는 재질이 있고 타일마다 다 틀리니까 떠바리 할 때 그 한 칸 처음에 할 때 봐가지고 타일을 읽어야 돼요. 이 타일의 성질이 어떤가를. 그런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실 내릴 때도 참고하고, 저는 여기 뭐 타일 할 때 실 자체가 없어가지고 실을 내리지는 않지만 이게 레이저가 저게 실을 내리는 거잖아요. 저런 거 할 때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 다 마무리하면 젠다이까지 붙이고 매도시 맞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밑에 붙이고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여기 보면 봐봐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일전 튀어나왔죠, 이쪽으로? 이거 기역자 때문에 그래요. 기역자 간에 때문에 그런 거고. 이렇게. 자, 젠다이 실 내리는 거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레벨기 수평 켜 있잖아요, 지금 녹색으로 켜 있는데 일자를 어차피 여기 기역자를 자를 때 여기 10cm를 잘랐단 말이에요. 기역자를 자를 때, 그죠? 10cm를 잘랐으니까 여기에서 그냥 레벨기 여기 끝에 맞추고 빨간 선 보이죠? 여기에서 그냥 10전만 맞추면 보이죠? 여기 10전 10전만 맞추면 여기가 반드시 10전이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 레벨기 따라서 여기 어떻게 했어요? 안으로 한 1전 집어넣었죠. 여기 여기 할 때 여기 안으로 1전 집어넣었잖아요. 여기 첫 장 시작할 때 온장을 안으로 1전만 집어넣으면 그냥 자동적으로 매도시는 맞게 돼 있고 그냥 이렇게 붙이면 돼요. 젠다이 마감할 때 이렇게 많이 튀어 올라온 자리 이런데 밥 채울 때는 지른 걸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걸로 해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막 떨어져 있는 저런 걸로 해가지고 채운 다음에 위에는 좀 지른 걸로 탁 채워주면 되고. 지금 이거를 한 장을 붙였는데요. 이거 뭐 얘기해 주려고 하냐면, 이렇게 레이저를 밑에다가 놓으면 옆구리는 여기 옆구리만 보면 되는 거예요. 옆구리. 레이저가 잘 됐나 안 됐나 이 옆구리에서 이렇게 빨간 줄이 나오면 이게 맞은 거고, 위에는 그 레이저 불빛이 당연히 안 켜지겠죠. 근데 이제 이쪽 장을 붙이면, 미리 붙이면 여기 레이저가 지금 보이지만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저기 바닥에 있는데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여기 두 장을 먼저 올리고 근데 나머지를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일을 좀 편하게 하려고 그라인더로 일전을 날렸어요. 이 장 안으로 일전을 밀어 넣기가 힘들어요. 밑자바리 같은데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전을 날려서 붙이고 위에 장은 밀어 넣어도 상관없고, 자, 이렇게 위에 장 붙였죠. 위에 장은 좀 안쪽으로 넣었어요. 봐봐요. 근데 경험상 이렇게 13cm, 13cm 자르고 여기 이렇게 기역자를 파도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서 걸려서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조금씩 한 2mm 정도만 그라인더질을 여유 있게 해주고 넣으면 안으로 쑥 들어가니까 좋아요. 그런 것도 팁인데, 내가 왜 자꾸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냐면 이거 하나하나 되게 꼼꼼히 보는 사람들이 한두 명씩 있더라고요. 댓글을 보면은 엄청 자세하게 이거 내가 한 내용을 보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 조금이라도 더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젠다이 마무리하고 매도시 볼게요. 이제 마지막 체크. 이제 젠다이 붙이고 위에 사물에 채우고, 매도시, 이게 매도시예요. 매도시가 여기 온장 시작할 때 바닥으로 온장을 붙일 거고, 지금 여기 맨 끝장이 온장이란 말이에요. 여기 아까 나눴었죠? 자, 사방이 매지가 이렇게 십자를 꼈을 때 매지가 딱딱 매지선에 맞아야 돼요. 저기 맞죠? 여기 맞죠? 이쪽 맞고 이쪽 맞고, 이렇게 벽을 붙여놔야 바닥을 붙여도 간에도 안 틀리고 매도시가 잘 맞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지금 매도시를 맞추면서 오간에까지 본 거는 아니에요. 오간에까지는 본 건 아닌데 거의 오간에까지 맞았어요. 그러니까 오간에는 뭐냐, 오간에를 뭐라고 하냐면 사람들이 이 90도가 다 맞는 걸 오간에라고 해요. 이 90도가 맞고 이 폭도 다 맞고 그걸 오간에라고 하는 건데, 타일 현장 가가지고 거기에서 바라는 대로 해주면 돼요. 거기에서 매도시만 맞춰줘라 하면은 이 기역자 90도가 좀 안 맞아도 된다 그 소리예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저 벽이 문이 너무 밥이 얇아가지고 살짝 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90도는 안 맞았어요. 여기에서 90도는 안 맞고 나머지는 다 맞췄어요. 나머지는 다 맞췄는데, 그러니까 오간애를 보라고 해서 여기까지 보라고 하면 그런 데에서 현장에서는 일을 못 하는 거예요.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벽을 내가 부셔가면서 할 수는 없어요. 응? 벽을 내가 집어넣어가면서 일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현장에서는 여기서는 못 보는데 그거 오간에 무조건 맞추라고 하면 그냥 나와요. 일하지 말고. 그러면 되는 거고, 그냥 매지만 맞추라고 하면 이렇게 매도시만 맞추면 돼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할 게 뭐냐면, 이게 다 마무리했어요. 얘기하기 전에 현장에서 대충 하라고 하는 게 진짜 대충 하라 소리가 아니에요. 대충 하라고 하는 건 한 1, 2mm 정도 조금 틀려도 그냥 하라 소리고, 진짜로 현장에서 대충 하란다고 대충 붙이면 안 돼요, 타일은.
원룸이고 어디고 똑같이 붙여야 돼요. 모서리 특히 저런데 모서리가 조금씩이라도 틀리면 되게 되게 싫거든요. 이거 모서리 저런데 그런데 잘 맞추고. 이제 두 번째 화장실 들어왔어요. 두 번째 화장실 들어왔는데 문제가 뭐냐, 시다바를 붙여야 되는데 여기가 두꺼워요. 그러면 시다바를 먼저 덧방을 하나를 쳐놔야 되는데, 덧방을 쳐놓을 때는 저기 시다바요. 시다바가 뭔지 알죠? 저 윗부분 이렇게 여기 윗부분을 시다바라고 하는 거예요. 저기 덧방을 쳐야 되는데, 덧방을 치려면 타일을 그냥 민자 타일로 붙이면 안 돼요. 모자이크식으로 파가지고 붙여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이렇게 모자이크식으로 파야 돼요, 타일을. 왜 그러냐면 이걸 그냥 타일로 덧방을 치게 되면 이게 미끄러워서 유약이 묻어있어 나중에 그냥 똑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자이크 그라인더로 모양을 내가지고 이렇게 덧방을 쳐놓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하면 나중에 여기에 왔을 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일을. 덧방 치는 거예요. 이렇게 밥 떠가지고 그래서 바닥에 흔들어주면 되는 거고, 항상 덧방 칠 때 3월에는 섞어줘야 돼요. 시멘트를 많이 꼭 섞어준 다음에 해야 돼요. 이렇게 놓고 놓으면은 덧방 끝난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일하기가 엄청 편해요. 저렇게 미리 해놓으면. 시작하기 전에 꼭 미리 해놔야 돼요. 이렇게 레벨기를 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밑에는 이렇게 맨 밑에가 이렇게 얇아요. 여기도 얇고 맨 밑에 저 밑에도 되게 얇고. 근데 문제는 이따가 공중부양을 시켜야 되는 벽이 이렇게 두꺼워요. 공중부양을 한 방에 시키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되면 떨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기다가 살짝 미장을 해줄 거예요. 이 소리는 레벨기 배터리 다 돼서 되는 소리고, 이거 미장을 한번 살짝을 해줘야 돼요. 그러고서 이따가 접을 때 빨리 접을 수 있어요. 떠가지고 위에 칠해주면 돼요. 근데 이거 칠해줄 때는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그냥 살살살살 두껍게, 두꺼운 게 중요한 거니까 벽에다가 너무 세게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살살살살 붙어있게만. 그 대신 3월에 진하게. 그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 미장면이 너무 맨들맨들하게 반듯하게 잘 나올 필요는 없어요. 타일은 그냥 이런 식으로 대충만 해놓고 해도 이따가 붙이기에는 훨씬 편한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저런 식으로 저렇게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야 이 화장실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저렇게 만들어 놓지 않으면 이따가 저기 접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서 이 화장실 끝내고 나오려면은 시간이 한 20, 30분은 더 걸려요. 그러니까 저렇게 미리 꼭 준비를 해놓고 시작을 해요. 자, 창틀 기준점 잡을 때 지금 여기 표시한 거고 저기 표시한 거 기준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여기 이렇게 창틀에 바짝 이렇게 대가지고 1cm 정도 아래 코너비도 넣으면은 위에 딱 맞겠죠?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하고 밑에 표시한 거 보이죠? 사인펜. 여기도 똑같이 1cm 위로, 1cm 위로 옆 끝에를 그런 다음에 표시를 사인 표시를 하면은 이게 직각으로 다 맞는 거예요. 창틀을 접어야 되는데요. 붙이는 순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저쪽에 1번, 그 다음에 2번, 이걸 3번으로 붙일 거예요. 크게 붙이는 이유는 뭐냐면 저기에 이제 레벨 수평을 안 보고 그냥 한 장을 붙일 건데 그게 위로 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빨리 붙여놓고 이걸 한 장을 빨리 붙인 다음에 세 번째 장을 붙이면서 양쪽을 다 만지면서 맞추려고 순서가 1번, 2번, 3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한 장을 붙였어요. 이 옆구리만 맞추는 거예요. 이거 수평은 안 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처음 붙이고 두 번째 붙이고 세 번째 붙였는데 지금 이게 위에 사모래가 많이 흘러내렸죠. 이렇게 공중부양 할 때는 밥을 충분히 많이씩 떠야 돼요. 그래서 저렇게 흘러 넘칠 정도로 한 다음에 해야 짱짱하게 붙어요. 이제 이쪽 벽을 붙이고서 창틀까지 마무리를 했는데요. 저는 그냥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위에가 굳은 것 같아서 위에를 다 마무리를 했는데 그냥 조금 자기가 초보다 싶으면 다른 벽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서 위에를 하고 창틀을 접으시면 돼요. 그냥 여기 창틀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비춰졌잖아요. 여기에 뭔가 비밀이 하나 있는데 이제 화면으로 잘 보일라나? 그건 알아서 맞춰보세요. 여기는 일단 됐습니다.
뜯어야 돼요?
아니 뜯어야 되냐 안 뜯어야 되냐 니가 판단해. 잠깐만 기다려봐. 뭐가 안 맞았어? 봐봐. 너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여기가 좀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긴 맞았고?
여기를 치면 될 것 같은데 떨어질 것 같아요.
쳐봐.
오.
됐지? 잠깐 기다려봐. 그게 문제 아니고
네.
쿠사미를 일자를 세야 돼? 응?
2mm로 써. 커팅이면 2mm가 편하긴 편한데 네가 알아서 해.
야, 커팅을 하려면 그걸 써야지.
네. 2mm.
욕하면 안 되지. 어? 그걸 써야지. 어?
알아서 해라. 나.
야, 봐. 이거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그게 문제 아니라 봐. 여기 매지 봐봐.
야, 그건 내가 잘못 붙였어.
어? 아, 그래? 아, <laughs> 아무튼 커팅은 이걸로 하면 어려워.
어.
응? 기준이 안 서기 때문에 커팅은 이걸로 하면 어렵고, 이거 하얀색으로 해가지고 가운데다 먼저 껴가지고 놓은 다음에 양쪽으로 옆으로 조금씩만 흔들어.
네. 음.
김 사장님한테 배운 사람들 다 그만뒀다 타일. 아이.
나한테 배우지 마. 예. 응? 네 얼굴 안 나와.
야, 대단하네. 자기 이름 걸고 유튜브 하는 게. 우리는 부끄러워가지고.
됐어?
너무 커지는데?
야, 이거 와봐.
네?
봐봐. 여기서 봐이? 아이, 이게 잘 안 나오네. 여기서 이게 벌어졌잖아.
네.
이게 벌어졌다고 이쪽 매지를 계속 키우면 이 장에서 어떻게 되냐?
네. 더 커져요.
이쪽을 낮춰야지. 어? 이쪽을 낮춘 다음에 얘를 내려야 되는 거야, 얘를. 어?
네.
무슨 얘기인지 알아? 이게 기준을 여기서 꼽았잖아.
네.
어? 얘를 꼽아놔, 이렇게. 응? 얘는 무조건 여기에서 이거 이상 벌어지면 안 돼. 네가 여기 수평 봤잖아.
네.
어? 얘는 지금 이게 맞는 거고, 응? 얘는 지금 이게 맞는 거고 얘가 벌어졌잖아.
네.
얘를 네가 잘못 붙인 거야. 응? 얘를 죽여야 되는 거야. 응? 타일을 붙여보고 여기서 살짝 네가 이거 매지 이쁘게 한다고 했어도, 어?
네.
여기에서 계속 커지면은 계속 갈수록 더 커져서 위를 붙일 수가 없어.
네.
얘는 항상 기준을 이렇게 잡아놓고 수평을 맞췄으면은, 어? 이거 태관형도 여기 <laughs> 레벨을 보고 가나방을 붙이니까 틀릴 수가 없다고.
네.
어? 그러니까 이건 기준이 하나 그냥 항상 옆쪽에 있는 거고, 어? 네가 여기에서 만약에 매지가 벌어지고 오므러지면 이쪽 걸 움직이라고, 이쪽 걸. 어? 됐지? 맛있어 안 맛있어?
음, 알았어요.
어? 이쪽 걸 네가 조금 비틀게 붙인 거야. 옆에 것도 이것도 붙일 때 마찬가지로 여기 붙여본 다음에 기준 이걸 이쪽으로 딱 잡아놓고 봤을 때 벌어지고 오므러지고 하면은 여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틀라고.
네.
응? 알았어?
네.
알았는지 몰랐는지.